새누리당 박근혜 후보를 동지 여러분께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문진국 위원장님과 임원진 여러분, 그리고 이 자리에 함께 하신 모든 분들께 인사드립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예. 어제 하루 종일 비가 오더니 날씨가 부쩍 추워졌습니다. 궂은 날씨에도 불구하고 한국노총 조합원 여러분께서 왜 이렇게 한자리에 모이셨는지 저는 잘 알고 있습니다. 여기 프랑카드에 적혀 있는 노동 기본권 보장, 비정규직 차별 철폐, 최저임금 인상 등은 노동자 한 분 한 분의 절박한 요구이기도 하지만 우리나라가 모두가 행복한 선진국으로 도약하기 위해서도 반드시 해결해야 하는 중요한 선결 과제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사회가 노력한 만큼 정당한 대가를 받을 수 있을 때 국민들이 행복해지고 삶이 나아질 것입니다. 제가 정치를 하는 이유도 바로, 바로 그런 나라를 만들기 위해서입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의 말씀을 꼼꼼하게 챙겨 듣고 여러분과 함께 힘을 모아서 일하는 사람들이 행복한 나라를 만들겠다는 약속을 드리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노동자들이 행복한 사회를 만들기 위해서는 반드시 해결해야 하는 과제들이 있습니다. 첫째, 무엇보다 먼저 비정규직 근로자들의 고용을 안정시키고 차별을 철폐해야 합니다. 공공부문부터 상시적인 업무에 대해서는 2015년까지 정규직으로 전환하도록 하겠습니다. 대기업들에게도 정규직 전환을 유도하겠습니다. 비정규직 근로자들이 쉽게 차별 시정 신청을 할 수 있도록 하고 차별이 반복되는 사업장에 대해서는 징벌적 금전 보상 제도를 적용하도록 하겠습니다.
비정규직에 대한 차별이 기업의 손해가 되도록 만들어서 비정규직 차별을 확실하게 근절하겠습니다. 둘째, OECD 국가 가운데 가장 긴 장시간 근로 관행을 개혁해서 근로시간을 단축하고 그 자리에 새로운 일자리가 늘어나도록 해야 합니다.
고맙습니다. 아, 형님 최고다.
초과 근로시간을 줄이고 교대제를 개선해서 여러분의 근로시간을 줄여나가겠습니다.
와.
셋째, 근로자들의 기본적인 생활 임금이 반드시 보장되어야 합니다. 생활임금의 기준이 되는 최저임금 결정을 둘러싸고 해마다 반복되는 노사 갈등을 이제 끝내야 합니다. 물가 상승률과 경제 성장률을 합한 숫자 이상을 인상하도록 원칙을 정하고 노동계의 목소리를 충분히 수용해서 합리적인 최저임금 인상이 이루어지도록 만들겠습니다. 넷째, 짧은 정년으로 인한 고통을 반드시 해결해야 합니다. 우리나라 사실상 정년이 53세라고 합니다. 초고령 사회로 가면서 노년 인구는 늘고 있는데 이렇게 일찍 노동의 권리를 박탈당하면 개인적으로는 국민연금을 받을 연령도 안 돼서 기본적인 생활보장조차 위태로워집니다. 중장년층 근로자들이 쌓아온 경험과 능력이 사장되면서 사회적으로도 엄청난 손실이 발생하게 됩니다. 저는 정년을 60세로 올리고 임금 피크제를 도입해서 일할 수 있는 중장년층이 사회에 적극 참여할 수 있도록 실질적인 정년을 반드시 연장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러한 과제들을 해결해 나가기 위해서는 무엇보다 노동 기본권 보장이라는 최우선 과제부터 풀어내야만 합니다. 최근 복수노조 교섭창구 단일화 제도가 도입되면서 소수 노조의 교섭권 제한 문제가 쟁점이 되고 있고 근로시간 면제 제도의 보완 문제도 쟁점이 되고 있습니다.
이런 노동계 현안에 대한 여러분의 의견 잘 알고 있습니다. 앞으로 이 문제들에 대해 노동활동에 지장이 되지 않도록 한국노총과 긴밀하게 협의해서 해결해 나가겠습니다. 역대 정부에서 수없이 노동관계법을 고쳐왔지만 번번이 노동악법이라는 비판을 받았습니다. 저는 결코 그런 일이 반복되지 않도록 여러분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고 여러분과 함께 합리적인 방안을 찾아 나갈 것을 분명히 약속드리겠습니다. 한국노총 조합원 여러분, 여러분은 오늘의 대한민국을 건설한 주역들이십니다. 노동 현장에서 땀 흘려 발전과 성장을 이끌어 주셨고 합리적인 노동운동으로 근로자들의 권익과 사회적 지위 향상을 이끌어 오셨습니다. IMF 경제 위기 때도 여러분께서 노사정 합의를 통해 위기를 극복하는 데 앞장서 주셨기 때문에 우리나라가 그 위기를 이겨내고 다시 한번 일어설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우리 앞에 또다시 위기가 닥치고 있습니다. 경기 침체로 일자리 불안이 커지고 있고 정규직과 비정규직, 대기업과 중소기업의 근로자, 고임금 전문직과 저임금 근로자 사이에 양극화의 골도 점점 더 깊어지고 있습니다. 내년에는 세계적으로 더 큰 경제 위기가 올 것이라는 경고의 목소리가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위기와 역경을 다시 한번 이겨내기 위해서는 누구보다도 한국노총 여러분의 역할이 중요합니다. 지금까지 대한민국 발전의 주역이셨던 여러분께서 위기 극복과 국민 행복을 위해 다시 한번 큰 힘을 발휘해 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 사회 양극화 해소와 선진적인 노사관계 발전을 위해 여러분의 큰 역할을 진심으로 기대합니다. 제가 대통령이 된다면 정기적으로 노사 대표자들을 직접 만나서 비정규직 문제를 포함해 노동 현안들에 대해 듣고 같이 논의하는 자리를 만들겠습니다. 필요하다면 대통령 직속으로 관련 협의회를 두도록 하겠습니다.
저와 새누리당은 여러분을 믿고 여러분과 함께 손을 잡고 노동자들이 행복한 나라를 건설해 나가겠습니다. 여러분의 기대 저버리지 않고 끝까지 여러분과 함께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박근혜 후보께 다시 한번 힘찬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